어지러워. 여긴 어디지? 여긴 저기 봐, 저기! 또 다른 A가 있어!
어? 부럽다. 1돌이다.
또 만났군, 여행자.
어, 목소리가 다른데?
이 몸은 내부의 조력자이자 법칙의 수호자이기도 하지.
하지만 난 백성에게 꿈을 약속한 라이덴 A이기도 해.
와, 개멋져. 저 검 들고 있는 포즈가 너무 간지나.
결투에 필요한 시간은 왕국의 부흥과 멸망을 지켜보기 충분해.
오, 뭐야? 와!
결투에 필요한 의지는 한마음으로 꿈을 뒤엎기 충분하지. 그리고 넌 여전히 존재한다.
와, BGM 좋은데?
난 영원히 존재할 거야.
그 끝은 만겁일지니.
이게 패턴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장,
도망칠 수 없다.
이거 앞으로 들어가면은 딜타임 나오네.
천수의 속박.
이건 광역딜 같은데? 엘든링 했으면 이 정도는 껌이죠? 아!
넌 나의 과거를 상징해. 하지만 오늘부터 넌 나야.
진짜 변했군. 이게 바로 인간이 말하는 성장이겠지. 알겠다. 난 네 그림자가 되겠다. 네가 마코토의 그림자였던 것처럼 말이다. 내가 수행하는 직책은 변하지 않는다. 다들 안녕, 에이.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증인들.
뭐야? 아, 맞다. 여기 마코토. 마코토의 그거잖아.
책임을 다하지 못한 전대 번개신으로서 너희에게 많은 골칫거리를 남겼네.
일심정토잖아.
빛이 씨앗으로 변했어.
만민을 가호하는 기적의 나무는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낯선 존재야. 언제 뿌리를 내리고 어디서 싹 틔울지는 탄생시킨 자의 마음과 꿈에 달렸어.
벚나무 맞네.
그에게 생명을 줘, 에이.
딱! 떨구고 나무 자란다.
영원은 시간을 무한으로 늘리고 꿈은 모든 순간을 빛나게 해. 두 가지가 함께 빛나면 신성한 벚나무는 천리의 속박을 벗어나 어둠 속에서 피어나지. 악몽은 흩어지고 현실은 실현되니. 우리가 꿈꾸던 광경은 여전히 앞에 있어. 아쉽게도 난 이나즈마의 미래를 볼 수도 너와 동행할 수도 없게 됐지만 그거 알아? 에이, 난 정말 기뻐. 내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졌거든. 미미한 보답이지만 네가 깨어나 새로운 만남을 갖기 전까지 이 벚나무가 시간을 벌어줄 거야.
어때? 이미 효과가 생기지 않았어? 이젠 진짜 안녕, 에이.
응, 잘 가, 마코토.
오늘에서야 너랑 이나즈마는 몇백 년 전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났네? 마코토와 너는 이나즈마에서 하나라도 빠질 수 없는 과거와 미래야.
모처럼 네가 건네는 위로니까 받아줄게.
어머? 그야 예전에 너는 전혀 듣지 않았잖아?
아, 마코토랑 같은 말을 하네.
그래? 그러면 쇼군의 자리도 나한테 이틀 양보할 수 있을까? 응, 됐다 됐어. 그런 성가신 일은 필요 없어.
<laughs>
그리고 쇄국령을 폐지할 거야.
아, 드디어.
아, 진짜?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그건 대단한 일이잖아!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축제다!
기대되는걸?
무슨 장례식이 열리고 있는 건가요? 축제입니다. 좋구나. 근데 진짜 귀 한 번만 만지고 싶다. 진짜 복슬복슬할 것 테스트도 끝났구만. 주간보스 한번 해볼까요? 아까랑 패턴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속세는 그림자와
오! 막 엄청 아프진 않다. 맞을만한데?
포영.
이게 뭐야? 어, 뭐야?
인간의 의지 따위로 변하지 않아.
이거는 걸어서 피하는 것 같은데?
그 끝은 만겁일지니.
아, 번개 원소 공격해야 되는구나. 이러면 이거 번개 타임 무조건 가져야 되네? 이럴 때 앞으로 들어가서 유타임. 어, 뭐야? 변신도 풀리네? 무엇? 아, 이게 딜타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숙제 완료. 들어갑시다.
그 무엇도